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저는 127기 1인 기업 CEO 과정을 마친 김세인이라고 합니다. 올바른 맞벌이 연구소의 대표로 있습니다.
예. 오늘 아주 예쁘게 하고 오셨습니까? 아니, 평소에도 이쁘지만 예, 오늘은 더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올바른 맞벌이 연구소.
사양하지 않겠습니다. 네.
뭘 연구하는 거예요?
올바른 맞벌이를 할 수 있게끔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누구에게?
네. 엄마에게요. 네.
엄마들에게. 그럼 이렇게 구체적인 타겟팅이 있어요?
네. 3040? 네.
3040, 뭘 원하는?
내 사업을 하고 싶은.
아, 엄마인데, 집안일도 하고 사업도 하고, 너무 가혹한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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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그래도 거기서 이제 또 얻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단돈 10,000원이라도 내가 집에서 벌게끔 해주고 싶다가 일단 제 생각이거든요. 네.
단돈 10,000원이라도,
네, 내 손으로. 네.
예를 들어 단돈 10,000원이라도 집에서 집안일 하면서 벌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 백만장자 메신저라는 책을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데, 그 메신저가 되면 그게 어떤 주제가 되었든 간에 단돈 10,000원이라도 사실은 온라인에선 벌 수 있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네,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본인의 지식과 경험과 이런 걸 가지고 누군가를 도우면 <laughs> 단돈 10,000원도 벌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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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긴 10,000원 벌다가 그 다음 10만 원 벌다가 100만 원 벌다가 1000만 원 찍더라고.
네, 네.
그런 과정. 어떻게 하다가 지금의 이런 삶을 살게 되었어요?
저는 원래 기획이랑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쪽에서 네, 총 한 5년 정도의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요.
<clears throat> 직장 생활. 네.
근데 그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알 수 없는 그 불안감, 그리고 내가 언제까지 내가 이 회사에 있을 수 있을까?
오, 왜? 아.
그리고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아이를 내가 낳아서도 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어요. 그래서 아이를 낳고 보니까 더 그게 힘든 거예요. 그리고 프로젝트 쪽은 야근이 정말 많아요.
그렇지.
그래서
일이 많으면 많이 오고 없으면 없고.
네, 맞아요. 그 편차가 너무 심해서 내가 아이를 낳고도 이 일을 하는 건 현실적으로 힘들 것 같다. 그리고 출장이 너무 잦았던 일이라서 아이와의 그 관계에 있어서도 안 되겠다. 그래서 저의 스스로의 그 갈증이 항상 있었어요. 내 일을 하고 싶다.
아, 욕심 아니야?
네, 그래서 그런 욕심을 좀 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스가 되고 싶은, <laughs> 리더가 되고 싶은, 남편 위에서 이렇게 딱 남편을 부리고 싶은.
<laughs> 아, 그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죠? 예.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죠. 그런데 왜 고객이 어머니들이에요?
사실 일을 그만뒀을 때 그 고객에 대한 타겟은 저는 없었어요.
그렇겠지. 대부분 그래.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좀 홧김에 아이를 더 잘 보고 싶은 마음에
<laughs> 네, 오늘 성격 다 나온다. <laughs> 홧김에. 네.
예, 그렇게 그만뒀는데 남편한테 물론 이제 얘기를 했죠. 나는 사업을 하고 싶어.
남편이 뭐래요?
처음에는 이제 좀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네가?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니요, 근데 저는 그 전부터 자꾸 내 일을 하고 싶다는 말은 계속 했었어가지고 그냥 그러려니 하기는 했는데 그랬었죠. 네.
지선 씨가 그랬대.
네.
내가 내 일을 하고 싶어. 그랬더니 동시에 그 애기 아빠랑 동시에 애들을 쫙 보더래. <laughs> 애들은 누가 보고. <laughs> 응?
아, 맞습니다.
지금 이제 나경이가 2살, 3살?
네. 3살입니다. 한국 나이로 3살. 네.
어때요? 엄마랑 이렇게 의사소통이 돼요?
네, 이제 말을 좀 많이 배우려고 말을 하면 자꾸 따라하는 그런 시기라서.
어때요? 엄마로서 우리 나경이와 어떤 소통을 좀 많이 해요?
네. 일단은 그 일어나는 그 순간 자체부터가 다 소통인 것 같아요. 잘 잤어? 뭐 아니면은 진짜 뭐 잘 갔다 와 라든지 뭐 사랑해 그런 거는 매일 하니까. 근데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을 드리려고 했는데 참 생각해보니까 어쨌든 엄마가 아니었는데 원래는 그냥 제 일을 하고 싶어서 한 건데 제가 이제 러닝을 좋아해요.
그러시지.
그래서 아침에 격일로 하루는 뛰고 하루는 걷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막 뛰다 보니까 갑자기 신의 계시를 받은 것처럼 아, 나는 나랑 비슷한 엄마를 돕고 싶어. 이렇게 이제 딱 된 거예요.
오. <laughs> 그게 지금 생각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로, 진짜로.
<laughs> 진짜로?
네네. 그래가지고 뛰고서 갑자기 오는데, 저와 비슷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경단녀가 되는 엄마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그런 엄마들을 돕고 싶다는 정말 그냥 딱 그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러네.
네.
나는 옛날에 회사 다닐 때 걱정이 뭐였냐면, 내가 언제까지 이 회사를 다닐까가 아니라 이 회사는 언제까지 살아있을까?
아, 그것도 존폐의 문제.
<laughs>
맞아요.
예?
그 말도, 네.
이 회사가 계속 살아 있어야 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더라는 거지.
네, 맞아요.
예, 그런 의미가 생겼는데 그런 본인의 좋은 생각을 나경이한테 계속 얘기하는 거야, 만날 때마다.
네네. 아, 아, 그럼요.
아, 엄마는 성공할 거야. 엄마는 돈을 벌 거야. 엄마는 계속.
네네네.
그럼 이제 아빠가 되게 불안해지는 거 알죠, 그죠? <laughs>
세뇌시키기.
나중에 이제 부탁해요.
<laughs>
어디 가든지 나 좀 데리고 가. <laughs> 본인의 부모님들, 고객들에게 줄 수 있는 서비스가 뭐예요?
아, 알겠습니다. 고객들에게 줄 수 있는 서비스. 저는 이제 세 가지로 잡았는데요.
첫째는?
저는 책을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서 독서 모임을 제가 주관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독서를 통해서 뭔가 심리적 안정을 주고 싶은 것.
네. 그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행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
독서를 통해서 실행력을 높일 수 있게 만드는 거.
네. 네네네.
두 번째는?
그러니까 책 속에서 구절을 통해서 실행할 수 있게.
두 번째는?
네. 두 번째는 이제 제가 그 사람의 강점을 좀 잘 보는 게 있어서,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네, 조금은.
뭐 딱 보는 눈이 있어요? 오, 놀랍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대화를 나누다가, 왠지 이런 쪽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요. 음, 음, 음,
이런 자격증이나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보셔라.
해보시라.
네. 그런 식으로 좀 조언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예.
네. 그리고 제가
두 번째가 약간 이제 신기가 있는 거군요. 그죠? 예.
신기.
<laughs> 세 번째는?
네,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저의 브랜딩 도구를 책, 브랜딩 코칭, 미리 캔버스 이렇게 잡았는데, 미리 캔버스는 그냥 다른 사람들도 다 할 수 있는 거긴 하지만, 네, 제가 조금 더 쉽게 이렇게 알려줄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어, 디자인, 네. 오, 오.
그래서 좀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그 부모님들은 어떤 고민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본인이 3040이라고 그랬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애들이 좀 어리잖아.
네.
그 어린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은 어떤 고민들이 있을까요?
어떤 고민들.
음, 음,
제 생각에는 일단은 부모로서의 역할을 내가 제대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큰 것 같고요.
음. 아, 음,
그리고 이 아이를 부족함이 없이 키우고 싶다. 그 마인드가 되게 저는 있거든요.
음.
제 생각에.
그런 마음을 가진 부모님이 오시면 우리 세인 씨는 뭐라고 얘기를 해줘요?
부모님이 오시면,
이렇게 우리 애 잘 키우고 싶고요. 난 잘 살고 싶고요.
충분히 잘 키우실 수 있다.
어, 어.
그런데 그렇게 하기 전에 본인을 먼저 아셔야 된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거의 점집이네.
<laughs> 그러니까 아이를 잘 키우는 거가 그 아이가 내가 원하는 대로 커주지 않잖아요.
<laughs> 음, 맞아. 맞아. 그러면 안 돼.
근데 그러려면 내 내면 아이를 봐야 되는 게 원래는 맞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나 자신을 돌아보시라고. 네.
아, 뭐 기본적 철학이 아주 탄탄하네요. 예. 어떻게 저를 알게 됐죠? 우리가 오늘 이제 첫 번째가 아닌데, 예.
아, 네네네. 제가 이제
우리가 이제 소개팅으로 본 분들이 애프터인데, 그치? <laughs>
맞습니다. 애프터. <laughs> 제가 이제 또 엄마 사업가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랑 결이 맞는 분들한테 좀 몇 번씩 좀 들이댔어요.
음.
그래서 만나달라.
아, 야, 용기 있네.
네, 그 중에 한 분이 그리지선 대표님이었는데, 네, 그리지선님께서 김형환 교수님이 멘토다.
아, 지선 씨, 어,
그리고 이제 또 좋은 기회로 연락이 닿아가지고 멘토링을 제가 받게 됐죠.
음, 음. 아, 그랬군요.
네, 1대1로. 네네.
그래서 와서, 그럼 어때요? 저를 만나고 1인 기업 과정도 이제 127기로 들었죠? 1인 기업 CEO 경영스쿨을.
네네.
그러면 저를 만나고 127기를 듣고 했을 때, 만나기 전과 만난 뒤, 예, 뭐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만나기 전에는 조금 더 수익화.
그때도 이미 하고 있었잖아. 아, 수익화, 돈 되는 일.
네네네. 수익화에 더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뭐 무작정 그래도 내가 월에 한 50은 내 손으로 벌어보고 싶다.
음. 아, 돈을.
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거기다 좀 선한 영향력으로 내가 엄마들한테 베풀고 싶다라는 생각만 있었지.
<laughs> 음, 음, 음,
그럼 거기서 실행을 할 게 뭔가, 그리고 우선순위는 뭔가, 이게 조금 명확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음,
근데 이제 그 교수님을 뵙고 그 강의에서 어떤 뭐 좀 분석적인 그런 우선순위를 직접 써보는 시간도 다 가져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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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표님께서 이제 그런 툴을 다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를 통해서 조금 더 명확해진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물론 수익이 중요하긴 한데 그 돈이 돼, 안 돼, 돼, 안 돼 이렇게 선택을 하다 보면 점점 협소해지고 이제 세인 씨가 갖고 있는 본질과 멀어지고, 네, 그럼 나중에 사람은 좀 영적이고 마음에 이렇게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게 사라지면 내적 동기가 사라진다고 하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매출이 좋아도 중간에 내려놓고 떠나는 사람도 꽤 있는데 오래 가는 게 중요한데 많은 걸 느꼈네.
음, 맞아요. 네네.
그죠? 좋아요. 어때요? 본인이 이렇게 부모님들 대상으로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지금 이제 구체적으로 하는 게 뭐 독서 모임?
네.
네? 독서 모임?
네.
사람들이 와서 어떤 책을 읽어요?
요즘에는 거의 이제 그러니까 컨셉을 잡는 거를 되게 힘들어 하세요.
음.
그러니까 내가 나 자신을 잘 모르니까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하는 책을 같이 읽는 거, 그런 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액션 독서라는 걸 새벽 5시에 진행을 해요.
아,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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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새벽 5시?
새벽, 네네네. 새벽 기상을 하니까 그래서 제가 한 4시 반쯤에 일어나서 뭐 제 시간을 잠깐 갖고 네, 5시부터 5시 50분까지 같이 이제 독서할 수 있도록 제가 줌을 열어드려요.
<laughs> 아, 이야, 대단하다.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비용을 내고 들어오시는 거죠. 이제 이 다음 달부터 유료를 제가 시켰어요. 원래는 아니었는데.
얼마씩 내요?
지금은 그냥 이제 첫 시작이니까 2만 원씩만 한 사람당.
음,
근데 앞으로는 이거를 더 확장을 할 생각이에요.
앞으로는 얼마를 받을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약간 회원제처럼 뭐 1년에 얼마를 내면 연회원을 얼마 이렇게 내면은 그 모든 과정을 다 할 수 있게끔 그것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좋네. 그러면 이제 책을 읽고 액션을 한다는 건,
책을 읽고, 그러니까 어떤 책을 읽어야 된다 이렇게 딱 말은 하지 않아요.
음, 음,
근데 그 시간에 내가 뭔가 문제가 있거나 하는 것에 대한 책을 고르셔라.
음, 음.
이렇게 일단 조언을 해드리고, 네네.
아, 본인이 책을 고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책을 읽는 건 다 자유예요.
음, 음,
근데 한 달에 끝나기 전에 다음 달을 계획하는 그런 책들을 적어보셔라고 하고, 책을 읽고 그 내용을 생각을 하신 다음에 발표할 시간을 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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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3분 정도.
발표를 하는구나.
네. 발표하고 오늘 그러면 나의 액션을 얘기를 해라.
아, 어,
그래서 그걸 24시간 안에 해라.
선포. 그도 24시간 안 하기.
네. 네.
야, 무섭다.
근데 너무 이제 그걸 못할 것 같으면 돈을 걸어라.
어. <laughs>
<laughs> 10,000원이라도 걸어라. 근데 그렇게 하면 하더라고요. 네.
무슨 군대 같아요. <laughs>
아, 근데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실천을 하게끔 하는 그런 강의들을 좀 하고 그런 모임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 그래. 이렇게 올바른 맞벌이.
네.
왜 올바르냐?
왜 올바른이냐면 이제 제가 그냥 맞벌이도 해봤잖아요.
올바른.
남편이랑 둘 다 같이 그냥 돈을 버는. 제가 그 일이 싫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까 그 기획이랑 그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를 하는 그 일을 했는데 그게 이제 제가 주인이 아니고 어찌됐든 그런 일을 하다 보니 너무 힘든 거예요.
무슨 일 했는데? 그래요. 예, 그런데,
아이랑도 아이한테는 제가 나쁜 엄마가 되고 또 회사에서도 그런 애가 아프거나 이러면은 네네네 나가야 되는 그 시간이 너무 솔직히 말해서 좀 지옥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끌려, 어쩔 수 없지. 나가야 되지. 그럼 올바른이라는 거는 조금 자유로운인가요?
저는.
아니면 독립적인 건가?
독립적이고 내가 주체가 되는, 네, 네.
독립적인, 주체가 되는, 야, 멋있다.
내가 행동에 힘이 있고 그런 사람이 그게 저의, 네.
야, 이거 힘이 딱 들어오는데, 예?
<laughs> 그게 저의, 아니.
사업보다는 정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야, 멋있다. 그래서 본인의 이 사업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비전이 뭐예요? 이 비전 얘기하는 거 되게 중요해요.
아, 비전은요?
예, 이 영상 나만 할 게 아니라 거기도 올릴 거거든. 예, 그러니까.
네네. 네, 너무 중요하죠.
예. 네.
비전은 제가 이제 5년 후 비전이라는 거를 세웠는데, 5년, 네, 5년이면 지금 이제 2028년이 5년인데, 그때 엄마도 브랜드다라는 그 슬로건을 걸고 엄마 사업가 5분을 모셔서 제가 토크쇼를 하고 싶어요.
그래요. 1인 기업에서 세웠죠? 예. 오. 야.
그분들하고 공저 책도 같이 내고, 그걸 제가 이제 호스팅을 하는 거죠.
야. 야.
약간 마치 제2의 오프라 윈프리처럼.
그런 것 같아.
네.
오프라 윈프리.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하얀색 오프라 윈프리. 네, 그런 꿈이 어때요?
네, 그게 저의, 네, 꿈입니다.
그런 꿈이 딱 이루어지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분이 와서요. 다 얘기해요. 소감 얘기하는데 다들 나 이 사람 때문에 성공했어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 이 사람 때문에 삶을 다시 살았어요.
네.
나 이 사람 때문에 차 바꿨어요. 이 사람 때문에 남편 바꿨어요. 아, 이거 남편 못 바꿨네.
아, <laughs> 남편은 안 되죠.
<laughs> 그래요. 자, 오늘 저랑 이렇게 짧게지만 이렇게 함께 얘기하면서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다시 한번 저의 초심을 또 한번 생각을 해보는, 네, 그런, 네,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 이제 김형환 교수님이 핵심을 잘 아세요.
저한테 오면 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뭔가 제가 좀 벗어난다 싶으면 딱 이렇게 바로 짚어주시는 게 있어서, 아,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걸 또 불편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이나 이런 거를 또 제가 보고 더 배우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리더가 돼야 되겠구나. 내가 이렇게 사람을 이끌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좋아요. 근데 제가 오늘 이렇게 뵀을 때 세인 씨는 꼭 그 부모들뿐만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확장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모로부터 시작해서, 왜냐면 이 부모가 처음에는 이제 엄마이지만 그 다음에는 뭔가를 시작하겠죠. 1인 기업가가 되고 경영자가 되고 하는 과정에서도 아마 세인 씨 같은 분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리더가 이신 것 같아요. 이미. 네, 그런 자신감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